네, 안녕하세요. 노가다의 신입니다. 오늘은 오월 사 주차 씨엠 아지트에 올라온 업데이트 내용과 이벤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엘릭서 획득의 기회, 퓨어 동굴 시즌투, 혈맹 레이드, 파푸리온의 분신 개선 등 다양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라고 하는데, 퓨어 동굴 시즌투라는 게 지난번에 했던 이벤트랑 비슷한 것 같고요. 혈레, 파푸리온 나온 것도 해보진 않았는데 뭔가 문제가 있었나 봅니다. 첫 번째, 엘릭서 획득의 기회, 퓨어 동굴 시즌투. 기간은 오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이 주 동안 하는 이벤트네요. 정각마다 등장하는 작아진 퓨어 동굴의 수호자를 처치하여 최대 엘릭서 획득의 기회를 노리세요. 푸짐한 경험치는 덤으로. 푸짐한 경험치라는 게 도대체 얼마죠? 예, 대충 한 오만 경험치 줄 것 같네요. 역시 육십 레벨 이상만 참여 가능하고요. 일 일 반복 퀘스트로 진행됩니다. 이벤트 맵으로 특수던전처럼 만아덴 주고 한 시간 이용 가능하고요. 삼백 마리 잡으면 꼴랑 아인 백 채워주네요. 예, 아인 있을 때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충전석도 일반 던전이나 벗당 충전석처럼 한 시간 채워주는 거 이십만 아덴에 살 수 있게 해놨네요. 나오는 몹들도 별로 센 것 같진 않고 있는 몹에다가 녹색으로 예, 색칠해서 나왔고요. 나오는 템 역시 정강이나 어벤 줌서, 퓨어 엘릭서도 나오네요. 퓨어 엘릭서는 몽섬에서도 나오는데 이 년 넘게 리니지 하면서 한 개도 못 먹어봤습니다. 이게 나오긴 나오겠죠? 정각마다 나오는 보스도 있네요. 작아진 퓨어 동굴의 수호자, 육화죠. 예, 진짜 작죠. 엘릭서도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런 보스 한 대씩 치면 상자를 줘서 그 상자에서 랜덤으로 아이템이 나왔는데 이거는 내일 업데이트 노트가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혈맹 레이드 파푸리온의 분신 개선이네요. 혈맹 레이드 파푸리온의 분신 밸런스가 개선됩니다 라고 하는데 이거 제가 해보질 못해가지고 뭐가 문제가 있었나요? 너무 세서 못 잡았나? 예, 혹시 해보신 분들 계시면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오만의 탑 정상 신규 보스 추가, 사신의 등장을 두려워하라. 매주 금요일 밤 열두 시에 오만의 탑 정상을 평정할 보스 사신의 분신이 등장합니다 라고 하는데 이거 그림리퍼 아닙니까? 그림리퍼? 이거는 사실 과금러분들이 즐기는 컨텐츠고 라인이시고 전투도 하는 분들한테는 금요일 밤 열두 시에도 전투를 해야 하는 이유가 하나 더 생겼네요. 나오는 아이템도 사신의 벨트, 사신의 반지, 전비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피니지에서 그림리퍼가 디스 주지 않았나요? 예, 이거 세 개 말고도 다른 아이템들도 많이 줄 텐데 역시 내일 업데이트 노트가 자세하게 나와봐야 알겠죠. 네 번째는 업데이트 뉴스가 아니라, 예, 패키지 카탈로그죠. 예, 크리스터의 성장 물약 패키지 판매 기간은 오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이십사일 정기점검 전까지고요. 경험치 획득에 특화된 버프를 얻을 수 있는 아인하사드의 성장 물약과 컬렉션 등록에 사용할 수 있는 크리스터의 증표가 포함된 크리스터의 성장 물약 패키지가 출시됩니다. 요즘에는 패키지 나오는 게 다단계죠. 예, 일 단계 사고 그 다음에 이 단계 살 수 있고 사 단계까지 있고요. 아인하사드 성장 물약을 그냥 먹으면 경험치 버프 물약인데 이걸로 아이템 제작이나 제작 도전도 할 수 있습니다. 회차별로 한 번씩만 구매 가능하고, 첫 번째는 드래곤의 성수 다섯 개, 그 다음에 명코 상자 두 개, 두 번째는 문양 포인트 올릴 수 있는 성수도 주고요. 세 번째는 수호성 도전할 수 있는 수호석 세 개도 주고, 네 번째는 하프 엘릭서 에이씨 한 개. 어, 이거는 뭐지? 어, 하프 엘릭서가 데미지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추가되나 봅니다. 네, 그리고 크리스터의 성장 물약 패키지도 나옵니다. 마법 인형이라고 괄호가 쳐져 있는데 계정당 사 회 구매 가능하고요. 아인하사드의 성장 물약 삼십 개, 그 다음에 최상급 마법 인형 뽑기팩 한 개, 크리스터의 증표 하나까지 줍니다. 이게 개돼지팩이라고 하는 건데 이번에는, 어, 마법 인형으로 나왔고요. 오랜만에 나왔네요, 개돼지팩. 크리스터의 성장 물약 상자 열한 개짜리도 있고요. 이거는 업데이트 노트에 나오겠지만 전설템까지 나오나요? 일반템부터 전설템까지 랜덤으로 나오는 보너스 아이템도 나오는 상자입니다. 영웅템인가 전설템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확률이 영 점 영영영삼 퍼센트 맞나요? 예, 정말 극악입니다. 이거 사는 목적은 보너스 아이템보다 성장 물약으로 아이템 제작하려고 하는 분들이 주로 사는 아이템이죠. 밑에 크리스터의 성장 물약 묶음 열한 개도 같은 가격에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보너스 아이템이 없고 성장 물약을 하나 더 줍니다. 이번 패키지 사면 주는 크리스터의 증표로 컬렉션도 박을 수 있는데요. 어, 이벤트 컬렉션이라고 돼 있는데 기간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구일 다섯 시까지로 돼 있네요. 첫 번째는 크리스터의 의지, 크리스터의 증표 한 개로 최대 에이치피 이십, 최대 엠피 이십 올려주고요.
크리스터의 투지는 크리스터의 증표 하나로 근거리, 원거리 명중 일, 마법 명중 일 이렇게 올려줍니다. 크리스터의 힘은 크리스터의 증표 두 개로 박을 수 있고요. 근거리, 원거리 데미지 일, 마법 데미지 일 올릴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하고 있는 꽃다발 컬렉션은 기간이 한 달도 안 되는데 역시 과금에서 하는 증표 컬렉션은 기간이 꽤 기네요. 칠월 말까지니까 두 달 동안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증표로 만들 수 있는 제작 아이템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하프 엘릭서 엠알이네요. 예, 크리스터의 증표 네 개로 만들 수 있는 하프 엘릭서고요. 마방 삼을 올릴 수 있습니다. 과금을 좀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이벤트 컬렉션도 쓸 수 있겠지만 딱 네 개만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영구적으로 마방 삼 올릴 수 있는 하프 엘릭서를 만드는 게 가장 좋겠네요. 네, 마지막인가요? 다섯 번째입니다. 라라의 빛나는 보급상자입니다. 예, 판매 기간은 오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삼일 정기점검 전까지 매번 팔던 거죠. 예, 사용시 빛나는 경갑 교환 증서와 컬렉션 등록 가능한 판도라의 컬렉션 조각을 획득할 수 있는 라라의 빛나는 보급상자가 출시됩니다. 라고 하는데 이게 매번 나오던 거라 삼만 삼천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을 거고요. 다이아 천이백 개랑 이번에는 경갑이네요. 예, 빛나는 경갑 교환 증서 한 개, 판도라의 컬렉션 조각 한 개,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오십 개 이렇게 주는 패키지입니다. 네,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과 이벤트 내용을 한번 살펴봤는데 삼 주년이 얼마 안 남아서 이번 주에도 역시 큰 업데이트나 이벤트 내용은 없고요. 하던 이벤트나 매번 팔던 패키지 상품들 설명만 잔뜩 있습니다. 과금을 안 하는 분들이라면 정말 극악의 확률이겠지만 퓨어 동굴이라는 이벤트 맵에서 엘릭서도 드랍한다고 하니까 웬만하면 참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인도 받을 수 있고 이게 아마도 스케줄에도 이 던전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 스케줄 목록에도 좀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전석도 이십만 아덴에 판다고 하는데 경험치가 좀 괜찮게 오르면 하나씩 사서 충전해서 한 시간 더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엘릭서가 안 나온다고 해도 정강이나 어벤 줌서는 좀 나올 것 같으니까 이번에 모아두면 좋겠죠.
파푸혈레이드 해보신 분들 중에 무슨 버그나 오류가 있었나요? 이거는 안 해봐서 잘 모르겠네요. 이거 깨라고 말갱이도 만화든에 팔지 않았나요? 무슨 문제인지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번 업데이트랑 이벤트도 역시 민심이 좋지 않습니다. 여기서 인상 깊었던 게 이 하프엘릭서에 대한 내용들이었는데, 하프엘릭서가 데미지밖에 없었는데 이게 종류별로 다 나오지 않을까 하는 걱정 섞인 댓글들도 있네요. 예, 민심이 좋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농담처럼 단 댓글들이 진짜 패치가 되는 경우가 많아서 예, 웃어 넘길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